안녕하세요. 오늘은 밥 프록터의 부의 확신에서 논의된 인간만이 가진 여섯 가지 위대한 지적 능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주제는 우리가 가진 특별한 잠재력과 이를 통해 얼마나 많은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는지를 깊이 탐구합니다. 밥 프록터의 부의 확신에서 강조된 인간만이 가진 여섯 가지 위대한 지적 능력은 우리가 본연적으로 지닌 잠재력의 힘을 일깨워줍니다. 작가는 이 주제를 통해 독자들에게 인간이 지닌 특별한 능력들이 얼마나 중요한지, 그리고 이를 통해 얼마나 많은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는지를 강조하고자 합니다. 이 여섯 가지 능력은 상상력, 의지력, 직관력, 기억력, 추리력, 그리고 지각력입니다. 상상력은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는 힘이며, 의지력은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동력입니다. 직관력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능력, 즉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힘이고, 기억력은 과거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하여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추리력은 논리적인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, 지각력은 상황을 다양한 시각에서 보는 능력입니다. 밥 프록터는 이러한 지적 능력들이 우리의 잠재의식과 결합되어 현실을 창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합니다. 긍정적인 사고와 목표 설정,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. 우리는 이 여섯 가지 능력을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밥 프록터의 메시지는 단순한 자기계발이 아닌 인간의 본질적인 능력을 깨닫고 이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하라는 강력한 호출입니다. 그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를 믿고 자신의 능력을 활용하여 원하는 삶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. 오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도 자신의 잠재력을 새롭게 발견하고 더욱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